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 곳이 경기도인데요. 경기도는 대한민국 전체 인구 중에서 27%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1위부터 10위까지가 어디인지를 살펴볼 거예요. 왜 서울 아파트보다 훨씬 더 비싼 경기도 아파트가 어디인지를 확인하려고 하냐? 이 아파트들의 공통점을 보면 사람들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어떤 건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세를 리드하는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 그럼 내가 실제로 실거주하는 아파트라든지 투자를 하려고 하는 아파트가 어떤 기준을 보고 살펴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시세를 리드하는 아파트를 사야지 부동산 하락기가 됐을 때도 가격 방어가 잘 되기 때문이에요. 가격은 제일 먼저 오르는데 가격 하락은 가장 적게 되는 아파트인 거죠. 이렇게 시세를 리드하는 아파트를 우리는 대장 아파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대장 아파트들의 조건들이 첫 번째는 아파트가 대단지여야 된다. 두 번째는 역세권이어야 된다. 세 번째는 1군 브랜드를 가져야 된다. 이 정도는 흔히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아파트들도 실제로 대단지 아파트인지 그리고 역세권인지 1군 브랜드 아파트인지를 같이 확인해 볼게요. 작년 한 해 동안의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자료를 통해서 경기도 내에서 가장 비싸게 거래된 아파트 1위부터 10위까지를 같이 살펴볼게요. 10위는 경기도 성남시 창곡동에 위치한 래미안 위례 아파트입니다. 39평짜리가 지금 2023년 7월 1일에 17억 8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고요. 1월 달에는 지금 6층이 18억까지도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같은 1월 달에 15층이 16억 2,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이 15층을 사간 사람은 급매물을 엄청 잘 잡은 거다, 그죠? 래미안 위례 아파트는 창곡천 공원을 바로 끼고 있기 때문에 산책하기도 엄청 좋다고 해요. 그런데 위례 신도시에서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가장 비싼 이유가 뭘까요? 일단 위례 신도시를 크게 한번 보고 갈게요. 위례 신도시에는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둘러싸져 있어요. 1000세대인 아파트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위례 35단지 아파트는 2500세대까지도 대단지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상가들이 모여져 있는데요. 위례 신도시 안에 있는 상가들은 공실이 많다고 유명하죠. 래미안 위례 아파트만 봐도 410세대밖에 안 되는 아파트고요. 주변에는 1000세대가 넘는 아파트들로 둘러싸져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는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세대수는 훨씬 더 작죠. 아까 전에 말했던 대장 아파트 기준이 첫 번째 대단지 아파트여야 된다 에서는 좀 부합되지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 봐야 될 게 위례 신도시 내에는 위례선이라는 경전철이 들어오고 그리고 위례 신사선이라는 강남과 이어지는 전철이 생길 호재가 있습니다. 위례 경전철은 위례 신도시를 돌아다니는 경전철이 되고요. 5호선이랑 8호선이랑 수인분당선까지도 이어주는 그런 트램인 거예요. 지금 착공에 들어가져 있고 2025년 개통이 목표인 경전철입니다. 위례 신사선은 강남까지 이어주는 노선인데요. 아무래도 위례선 트램보다도 위례 신사선이 위례 신도시에 대해서는 좀 더 큰 호재가 되겠죠. 그런데 위례 신사선은 28년 개통이 목표라고는 하는데 아직까지 착공도 안 들어가져 있고 이래저래 말이 많기 때문에 좀 더 늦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위례 신사선은 10년이 넘도록 착공에 못 들어가고 있는 노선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위례선이 들어오면 역은 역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래미안 위례 아파트는 경전철로 따졌을 때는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죠. 근데 위례 신사선이 역이 생기면은 역은 여기 위례 1 지하차도 이 주변으로 해서 역이 생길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럼 좀 더 큰 기대를 갖고 있는 위례 신사선으로 봤을 때는 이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역세권 아파트가 되는 건 아니겠죠. 그런데 왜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일까요? 일단 상권과 가깝기도 하고요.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집에서 바라보는 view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원을 끼고 있으니까 집에서 바라보는 view 자체도 뻥 뚫리는 그런 view를 바라볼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장점이 여러 개인 아파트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가장 비싼 이유는 학교 때문입니다. 래미안 위례 아파트는 바로 앞에 위치한 위례 고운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데요. 이 위례 고운초등학교는 혁신학교예요. 이 혁신초등학교는 공립초등학교랑 차이점이 공립초등학교에서는 주입식 교육을 좀 시키잖아요. 이 혁신초등학교는 그거를 벗어나서 창의성을 기르는 거에 더 중점을 둔 초등학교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는 이 위례 한빛중학교를 가는데요. 이 한빛중학교가 영재고랑 과학고를 가장 많이 보내고 있는 좀 학군이 좋은 학교인 거예요. 보면은 지금 특목고 자사고 진학률 1위 학교가 위례 한빛중학교입니다. 아무래도 이 중학교 학군 때문에 래미안 위례 아파트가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브랜드도 래미안이기도 하고요. 혹시 래미안 위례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9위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한 광교 중흥 S클래스입니다. 40평 기준으로 봤을 때 2023년 7월에 36층이 18억에 거래가 됐어요. 광교 호수공원 바로 옆에 위치한 아파트이고요. 실제로 살고 있는 분들의 커뮤니티 올라온 걸 보니까 이렇게 예쁜 야경을 볼 수 있는 아파트예요. 수도권에 살고 있는 분들이 드라이브 코스로도 이 광교 호수공원을 많이 이용을 하죠. 그 광교 호수공원 바로 옆에 붙어있는 게 광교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 40평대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2024년에는 거래된 게 없어요. 근데 35평으로 갔을 때는 지금 2월달에 14억 4,800만 원에 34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지금 1월달부터 시작해서 2월달까지 거래가 몇 건 많이 되었는데요. 지금 14억에서 15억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역세권이고 아파트 브랜드로만 봤을 때는 광교 중앙역에 바로 붙어있는 자연앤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여기서 대장 아파트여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광교 중흥 S클래스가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지금 갤러리아 백화점 바로 앞에 붙어있는 게 이 광교 중흥 S클래스 아파트이고요. 그리고 중흥 S클래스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view 자체가 엄청난 프리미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10위 래미안 위례 아파트랑 지금 9위에서 보고 있는 광교 중흥 S클래스 이 두 가지만 봐도 요즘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가 view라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8위는 경기도 성남 분당구 백현동에 위치한 백현마을 8단지입니다. 38평의 거래를 보니까 2023년 6월 달에 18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것도 5층이 18억 3,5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아파트 주위에는 도서관, 중학교, 초등학교가 이렇게 삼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판교역이랑도 한 700m 정도 떨어져 있고 도보로 11분 정도 걸린다고 떠요. 그래도 걸어 다녀서 이 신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8단지 아파트가 다른 7단지, 6단지, 5단지 아파트보다 더 비싼 이유가 이렇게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딱 눈에 띄시나요? 좀 더 자세히 볼게요. 여기가 8단지 아파트고 여기가 7단지, 6단지, 5단지 아파트예요. 지도상으로 눈에 띄는 거는 저는 딱 보이는 게 동간격이에요. 다른 아파트보다도 이렇게 동간격이 훨씬 더 넓게 되어 있는 거 좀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이 역세권으로 따졌을 때는 오히려 6단지, 7단지, 5단지 이 아파트들이 판교역이랑 훨씬 더 가깝잖아요. 근데도 이 8단지가 왜 더 비싸냐? 그거는 8단지는 가장 작은 평수가 38평이에요. 그 다음이 44평, 56평, 58평, 68평까지 대형 평수들이 많이 몰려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제가 쇼츠로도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대형 평수가 많이 있는 아파트일수록 그 대형 평수에 들어올 수 있는 경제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아파트에 입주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경제력이 있는 분들이 그 아파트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아파트의 위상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엔 사람들 인식에 좀 좋은 아파트로 되는 거겠죠. 그리고 7위는 경기도 과천시 부림동에 위치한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입니다. 39평이 2023년 4월에 25층이 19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원래는 26억까지도 찍었던 아파트인데 그래도 19억까지 좀 내렸는데도 그래도 비싼 아파트에 속하게 되어 있는 거죠. 35평은 지금 17억에서 18억 8천만 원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었고요. 이 아파트는 지금 4호선 과천역이랑 바로 끼고 있거든요. 여기 3번 출구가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랑 바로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실거주 중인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보니까 아파트에서 바로 지하철로 이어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역푸마라고 얘기를 해요. 초품아가 아니라 역푸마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주차장에서 바로 역으로 이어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초등학교도 바로 연결되어 있어 아이들이 차도도 안 건너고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실거주자들의 만족도가 엄청나게 높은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바로 밑에 붙어있는 과천 자이 아파트도 보면은 동 간격이 엄청나게 넓은 게 보이시죠? 근데 그에 못지않게 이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도 동 간격이 시원시원하게 넓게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산이 있는데요. 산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뻥 뚫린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6위는 경기도 성남시 백현동에 위치한 백현마을 2단지인데요. 아까 백현동 8위에서 나왔죠? 백현 8단지 아파트가 8위에 나왔었는데 2단지 아파트가 판교역에 좀 더 가깝게 붙어있는 곳이에요. 지금 39평 기준으로 2023년 6월 달에는 19억 6천만 원에 15층이 거래가 되었었고요. 그리고 9월 달에는 18층인 14억 8,100만 원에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를 보면 초중고가 다 붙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2단지도 32평, 39평, 45평, 46평으로 이렇게 대형 평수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5위와 4위는 방금 봤던 이 2단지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 있는 보뜰마을의 아파트 두 개입니다. 5위는 보뜰마을 9단지 아파트가 차지를 했고요. 38평이 지금 2024년 2월 달에는 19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작년 2023년 7월 17일에는 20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작년에 거래된 거는 18층에 거래가 됐었고요. 이번 연도 2월 달에 거래된 거는 4층, 저층에 있는 게 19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거예요. 9단지도 보니까 43평, 57평, 68평까지도 완전 초대형 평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4위가 바로 옆에 붙어져 있는 8단지 아파트인데요. 이 8단지 아파트는 40평이 2024년 2월 달에 21억 5천만 원에 17층이 실거래가를 찍었어요. 그 다음 3위는 경기도 과천으로 다시 와서 별양동에 위치한 과천 자이 아파트인데요. 우리 아까 전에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 봤죠? 그리고 나서 제가 동 간격 얘기할 때 과천 자이 아파트도 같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과천 자이 아파트가 좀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네요. 과천 자이 아파트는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과천 자이 아파트는 단지 내 조경이 끝내주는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잘 되어 있죠? 굳이 밖에까지 안 나가도 이렇게 단지 내에서도 산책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아파트예요. 33평을 보면은 올해 2024년 2월 15일 날 15층이 17억에도 거래가 됐고요. 2월 28일 날 6층이 좀 더 비싼 가격에 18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과천 자이 아파트랑 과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를 보니까 평당가는 자이 아파트는 5,500만 원 선에 되어 있고요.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는 5,400만 원 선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 다음 2위 아파트는 이 과천 자이 아파트에서 조금만 더 내려와 보면 있는 과천 위버필드 아파트예요. 39평이 작년 기준으로는 23억 6천까지도 갔었고 지금 2월 달에는 23억 2천만 원에 22층이 거래가 되었어요. 과천 위버필드 아파트는 바로 앞에 과천 청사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사진을 올려준 걸 보니까 이렇게 청사가 확 한눈에 다 보이게끔 되어 있고 뒤에 산까지도 뻥 뚫려 있는 view를 자랑하죠. 이렇게 엄청난 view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실거주하시는 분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안에 조경도 엄청나게 잘 되어 있어서 아파트가 아니라 거의 리조트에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해요. 자, 그럼 이제 1위만 남았는데요. 경기도 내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어디인지 궁금한데요. 바로 1위는 판교에 위치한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입니다. 36평 기준으로 지금 2023년 11월에는 24억 6,500만 원에 5층이 거래가 됐어요. 이번 연도에 대해서는 36평은 거래가 없었고요. 37평이 2024년 2월 달에 24억 7천만 원에 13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거래된 것들을 보니까 39평에서 3월 7일에 24억 1천만 원에 찍혀 있습니다. 역시 판교의 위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1위를 차지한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 바로 맞은편에는 우리 4위에서 봤던 보뜰마을 8단지 아파트랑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판교역이랑 가까운 건 두 아파트가 좀 비슷하긴 하지만 푸르지오라는 브랜드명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비싼 가격을 형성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평수도 100평까지 있는 초대형 평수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백화점이랑도 바로 맞은편으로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걸어서 백화점을 오고 갈 수 있는 좋은 인프라를 가진 아파트 중 하나입니다. 백화점 맞은편이라서 시끄럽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실거주 커뮤니티를 보니까 전혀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30평, 40평대의 경기도 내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가 어디인지를 살펴봤는데요. 이 아파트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요. 일단 첫 번째는 서울로 들어오기 좋은 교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굳이 한번 갈아타지도 않아도 강남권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을 가진 곳들 주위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학교랑 가까울 뿐만 아니라 그 학교가 학군이 좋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대형 평수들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파트 view가 좋다라든지 동 간격이 넓다라는 이런 공통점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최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동네가 있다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공통된 조건들이 부합되는 아파트가 어디인지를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몇 년 전만 해도 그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였는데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랑 지금 시세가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다면 그 아파트는 저평가되어 있을 아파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아파트를 바로 매수하지 마세요. 그 아파트랑 또 그 동네 말고 다른 동네, 좀 비슷한 경제력을 가진 그런 동네에서도 아파트를 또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동네끼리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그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두 개의 아파트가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다면 좀 더 생활 수준이 더 높은 동네에 있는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이렇게 아파트는 실거주하는 용이라 하더라도 어느 게 더 투자 가치가 있는지를 따져봐야 해요. 비교를 많이 많이 할수록 나의 실수는 줄어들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